자, 내가 발견한 우리말 영어 단어. 예, 영어 단어인데 알고 보니, 알고 보니 참 우리말인 경우, 예, 오 탄인데, 오 탄. 이번에는 단어 딱 한 가지만 가지고, 하나만 가지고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들 swallow라고 아세요? 이 swallow가, 에, 이 swallow라는 단어는 에, 우리나라 신화, 동방 신화 속에서 나온 겁니다. 우리나라 신화, 동방 신화 속에서 나온 영어 단어가 swallow예요. 이 swallow의 뜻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 뭐, 뭡니까? 첫째, 제비. 제비라는 뜻이 있고, 제비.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삼키다, 꿀꺽 삼키다, 꿀꺽 삼키다. 제비라는 뜻, 삼키다라는 뜻을 다 가지고 있어요. 이 swallow가. 근데 이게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느냐? 바로 우리 신화 속에서, 이 동방 신화 속에서 나온 단어, 우리 조상과 관련된 단어이기 때문에 이런 뜻이 두 개, 두 개가 생긴 겁니다. 그게 어디서 나오냐면은, 에, 상나라, 에, 뭐, 중, 중국 역사 얘기할 때 뭐, 요순, 응? 요순, 뭐, 하, 상, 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중에 상, 상나라. 에, 상나라의 시조가 상나라 또는 은나라라고 하죠. 이 상업할 때 상, 상업할 때 상, 또는 상 또는 상 또는 은나라라고 한다. 은나라. 은나라 시조가 설이에요. 설. 설, 설인데 이 설의 어머니가 누구냐? 설의 어머니가 간적, 간적이라는 여인입니다. 이 간적이 예, 연못에서 목욕을 하다가 제비알을, 제비알을 삼키고, 제비알을 삼키고 설을 낳았다. 그리고 이 설이 나중에 상나라, 이 은나라의 시조가 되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바로 이 간적이라는 여인이, 예, 간적, 예, 이제 신화 속 인물이어서 검색해도 다 나와요. 이렇게 쓰죠. 이렇게 간적, 간적 이렇게 쓰는데, 에, 바로 예, 목욕을 하다가 제비알을 삼키고, 제비알을 삼키고 설을 낳았다. 임신해서 설을 낳았다. 근데 마침 영어 단어 swallow는 바로 이래서 제비, 삼키다 이런 뜻을 다 가지게 된 겁니다. 참 믿어지지가 않죠? 정말로. 근데 이 상나라, 은나라는 이제 옛날에 동이족, 동이족이 뭐 하나라나 상나라나 주, 주나라나 다 뭐 단군 조선 때의 나라들이고 동이족의 나라이고, 예, 뭐 그래서 우리나라하고 뭐 조상이 뭐 별로 다르지 않아요. 나중에 이 상나라가 망하면서 부여로 다, 응? 부여로 사람들이 다 가가지고 부여가 커졌다고 그렇게 역사책에도 나와 있어요. 부여하면은 우리나라의 뭐 뿌리가 되는 나라 아닙니까? 그렇게 연결돼 있어요. 이 상나라가. 자, 그러면은 예, 한번 예, 중국 인물사전에 나온 상나라의 시조 설에 대한 얘기를 한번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상, 이 상은 지금의 허난성, 허난성 상주 지역 사람으로, 예, 성은 자, 이름은 설이다. 예, 상나라의 시조로 전해지는 전설상의 인물로, 예, 건, 설, 알백으로 쓰기도 한다. 황제 헌원씨의 증손 제곡의, 제곡하면 제곡 고신씨, 제곡 고신씨 의 두 번째 부인인 간적이 연못에서 목욕을 하다가 현조의 알을 삼키고, 현조가 검은새, 검은새인데 이 현조가 바로 제비입니다. 제비. 현조는 제비. 제비알을 삼키고 마침 swallow가 여기서 딱 나온 게 분명하다 이거야. 어떻게 이런 뜻을 가지고 있게 됐느냐. 바로 이 동방신화 속 딱 나오잖아요. 동방신화, 신화와 관련되어서 생긴 영어 단어가 확실하게 swallow다. 자, 에, 검은새의 알을 성-, 삼키고 설을 낳았다고 하여 현왕이라고도 한다. 에, 당요, 그 여임금의 이복 동생이다. 배다른 동생.
우임금의 치수를 도와 공을 세우자 순임금이 그에게 사도라는 벼슬을 주고 상나라에 봉하여 자라는 성을 줌으로써 상의 시조가 되었다. 요임금 때도 사도를 지냈다고 한다. 아니, 사도하면은 지금으로 따지면 교육부 장관인데, 아, 교육부 또 이제 뭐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그런 거예요. 자, 예, 그의 무덤을 예, 상구라 했으며 상의 언덕 상구. 여기서 지금의 허난성 예, 상추시의 지명이 유래했다. 상나라 고조 을의 선조라 하여 설현왕으로 봉해졌다. 상나라의 고조는 바로 이름이 을이에요. 을, 을, 제을, 제을. 여러분들 여기 지금 황제 헌원씨의 증손자 제곡의 두 번째 부인 간적이라고 아까 나왔죠. 제곡, 제곡 고신씨도 유명한 신화 속 왕인데, 유명한 왕인데, 제곡 고신씨. 에, 제, 제는 임금제, 황제제, 그리고 곡은 바로 이름에 해당해요. 근데 이 곡이라는 건, 이 곡이라는 인물은, 이름은 바로 이 성경에도 이게 좀 나와요. 성경에도. 곡 또는 뭐 마곡 해가지고 곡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뭔가 크게 연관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성경을 좀 읽어보고 요한계시록도 좀 많이 읽어본 사람들은 내 말을 짐작, 에? 내 말이 무슨 얘기인지 짐작할 수 있을 거예요. 제곡 고신씨라는 이 상나라의, 응? 상나라 설에 또 에? 아버지뻘이 있는데 바로 성경에 나오는 마곡, 곡 그거하고 연관이 분명히 있는 것 같다 이겁니다. 자, 에, 이 상나라 시조 설에 관한 관련 기록을 조금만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갑골 문자에 여러 신의 이야기가 나타나는데 그중 어느 것이 설의 이야기에 해당하는지에 관해서는 많은 주장이 있지만 대체로 동방의 알에서 태어난 시조 설화를 가리키는 난생신화 계통으로 추정한다. 어, 난생신화하면은 우리나라하고도 아, 정말로 어, 저기 친근하죠. 주몽, 주몽도 알에서 태어났고, 뭐 또 뭐 김알지, 아, 김알지가 아니라 김알지는 조사해 봐야 되겠는데 하여간 이름에 알, 알이 들어가 있네요. 저 뭐야, 에, 박혁거세, 뭐, 음? 김수로, 뭐 등등 해가지고 알에서 많이 나오는군요. 자, 자신의 출생지이자 봉지인 상에서 불씨를 관리하는 화정이라는 벼슬을 하며 백성을 위해 애써서 그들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민간에서는 화신으로 받들고 있다. 불화자. 어, 전에 이, 이 화이어가, 화이어라는 영어 단어가 사실은 불화자, 우리말 영어 단어구나 라고 내가 얘기했는데, 그렇죠? 화이러. 분명히 우리말 영어죠. 마침 화정, 화정 벼슬에 있었네. 화정. 자, 에, 그래서 민간에서는 화신으로 받들고 있다. 한편 에, 춘추 좌시전에는 동생 설침과 함께, 아니 설침이 아니라 실침이네요. 실침. 광림에서 살았는데 형제간에 서로 상대를 인정하려 들지 않았고 사이가 좋지 않아 싸우다가 상으로 옮겼다고 되어 있다. 설은 최초로 알백대라는 천문대를 축조하여 한 해 동안의 자연계 변화를 관측하기도 했다. 이렇게 유명한 상나라, 은나라의 시조 설, 그리고 설의 어머니 간적, 이 간적이 연못에서 제비알을 삼키고 설을 낳았는데, 제비알을 삼키다, 영어 단어 swallow가 여기서 나왔으니 이건 우리 신화, 동방 신화 속에서 나온 영어 단어인 것이 분명하다 이겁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swallow에 제비와 삼키다라는 뜻이 두 개 다 들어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요거, 요 단어는 분명히 설과 간적 얘기에서 만들어진 영어 단어이죠. 이상.